뭐든지 잘하면 척척박사 되지 그랬더니 그럼 베베처럼 되는 거야?
여기서 약간 짭짤해야 돼 처음에는.
이게 안 나와, 엄마.
베베가 못하는 게 없어.
엄마는 어디 갔지? 밖에 나온다? 엄마!
엄마 화장실!
어디? 밖에? 밖에 있어, 엄마? 엄마! 엄마, 내가 다 가져버렸지롱.
너 그래서 계속 엄마 어딨냐고 찾은 거지? 어.
엄마, 이거 먹어. 김치 좀 먹어.
김치야 먹어.
이제 건강한 거 가잖아.
맛있네. 바로 해서 먹어서 너무 맛있어.
이거 찍어 먹어.
고마워.
아니야.
우와.
와, 로이 잘 꼽는다. 로이 잘 도와주네.
어, 또 큰 거다.
우와.
우와.
로이 보고 싶을 때 늦게 와서 미안하다.
엄마 잘, 니네
다 뽑아.
아빠한테 키워드려.
베베 왔지요?
너,
엄마 거야.
아이고, 그거.
까까, 빠, 까까, 까까, 그, 빠, 까까, 쭈, 여자, 예, 개, 그, 티,
뭐가 너무 많아. 못 놓더라고. 작은 것만 골라가.
예, 우리 뭐야?
이게 뭐냐?
찌, 찌, 그리, 꼭, 오,
작은 집에도 뭐 자꾸 잊어버린 거 아니야? 아니, 그 술 깨면 주지 그래.
네, 과,
우리 키웠을 때 애들은 그냥 <laughs> 논밭에 놀.
어,
어휴, 치치.
아우, 진짜.
몰라. 로이 맛있는 거 많이 먹어. 줘야지.
할아버지.
응. 애들 학교는 가야겠어요?
아, 내가 하려고 했는데?
진짜 맛있다. 엄마 무김치도 완전 맛있어.
이거를 많이 봐.
그치? 진짜 맛있지?
아파?
아, 난 왜 이 맛이 안 날까?
너무 맛있는데?
된장찌개.
미니 씨하고 준비해놨는데.
어머, 그랬어? 고마워. 나 쓰라고 준비해놨대.
너희가 준비한 거야?
<laughs>
아이고 이뻐라.
아, 로이 최고네. 우리 로이 최고야.
생일 축하합니다.
생일 축하합니다. 오, <laughs> 왜 지가 더 빨리 가?
생일 축하해요. 초콜릿 떨어졌잖아.
걔 초콜릿이야?
초콜릿이 더 중요해?
아, 입술이라도 발라야 되는 거 아닌가? 너무.
찍을게요. 하나, 둘, 셋. 다시 하나, 둘, 셋. 네.
왜 사위들은 나 찍어?
사이들이랑 따로 찍어. 그래, 사이들 좋다.
로이 여기 앉아.
하나, 둘, 셋.
잘랄까?
잘라 이제. 네.
아이.
자, 됐어.
와. 진짜?
오! 우와! 와, 너무 순식간이다, 이거. 돈 쓰는 것처럼 술술 나오네.
아니다.
나 딸기 먹어야 돼. 집에 또 있잖아, 니니 집에. 내가 니니 집에 가서 찾아볼게. 저희도 힘와서이야?
로이가 이거 여기다 넣어. 그리고 피해야 돼.
나오는 피해야지.
3, 2, 1, 0, go.
별로 안 나오는데?
뭐야?
역시 조그만 건 안 되나 보다.
아, 거품이 나온다.
<laughs> 이게 뭐야?
아, 저거 맛있걸.
아, 이거 좀 봐.
거품을 넣으면 같이 거품이 나오면서 엄청 이게 폭발하거든.
너무 쬐끔인 거 아니야?
로이야, 끝났어, 그거.
왜 위험하니까 피해야 돼.
<laughs> 안 피될 것 같은데.
나 풍선 없잖아. 뭐?
3, 2, 1, 0, go.
부어 빨리. 푸는 거야? 야, 다 부어도 되는 거야? 아, 그만 부어. 근데 왜 위를 안 가가?
베이킹 소다가 약한가?
그런가 보다, 저게.
뭐야? <laughs>
뭐야?
이게 베이킹 소다가 아닌데? 왜 안 되지?
위를 안 섞으네?
멘토스 해야 되나? 흔들어야 되나? 그냥 이거 뚜껑 닫고 흔들어서 뚜껑을 확 열어봐. 그럼 솟을 것 같아.
2, 1, 0, go.
안 되는데?
내가 해볼게.
아니면
아니, 그 사람들은 막 이따만한 크게 해가지고 하더만.
<laughs> 하나 성공해야 된다 이거 김나지.
그건 뭔데?
소다.
이거 이쪽에 넣어.
비눗물.
어떻게 해야 되지?
비눗물은 안 넣던데?
아니 비눗물 외국에 비눗물 넣으니까 더 이렇게 풍성하게 나오더라고.
아, 이거 오늘 날씨 엄청
로야, 나.
2, 1, 0, go.
따뜻하네. 야, 한 달 좀 보셔야 되는 거 아니야?
<laughs> 저거 누니까 거품이 사라졌어.
멘토스 안으로 깊숙이 넣어야 되나 봐, 소다를.
안으로 깊숙이 안 넣어도 되던데.
뭐야? 호탕도 안.
다른 거 같아. 이건 베이킹 빵 만들 때 쓰는 거야.
아빠! 이거 좀 이거부터 해봐.
왜 근데 이거 없어? 다 썼어.
됐어.
아니, 집에 있는 거 가져와 볼까?
어, 베이킹소다.
3, 2, 1, 0, go.
우와! 우와! 했어, 로야. 폭탄한 거 봤어?
여기 소다 문제였어, 역시.
로이야 어떻게 됐어?
올라왔어.
올라왔는데 못 봤는데?
왜 로이가 못 봤어?
이.
무섭다고?
어.
그거 넣으니까 되나 보지?
식소다야, 식소다. 식소다였어, 식소다.
식수도 다 넣었어?
예.
다음에 해. 다음에 이제 됐으니까.
예.
로이 봤지?
어.
매운 것도 잘게 먹네?
엄마 아빠 바람 피면 어떡할 거야?
매운 것도 해줘. 왜? 왜 웃어?
너무 쿨해서.
다 늙어서 바람 피우는 못 여기서 피우는 거지.
바람 피는 것보다 바람 핀 년한테 돈 갖다 주면 덜 짜증난다고.
엄마 밥. 엄마. 응? 부탁해. 응? 부탁해.